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5월 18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에선 며칠 전 소식 계속해서 갤럭시 폴더블에 관한 내용으로 이어갈 텐데, 그 전에 먼저 어제 내용 이어서 갤럭시 워치 7 시리즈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지만 이번 워치 7 시리즈에선 일반 모델, FE형 모델, 그리고 클래식과 울트라형 모델로 총 4가지 타입이 출시가 되는 것으로 보여지는데, 웨어OS 5, 그러니까 One UI Watch 6에 관한 추가적인 내용이 이번 구글 I/O를 통해 새롭게 언급되었습니다. 이번 웨어OS 5 같은 경우 배터리 타임 부분에서 크게 개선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지는데, 마라톤 기준으로 달리기 운동을 켰을 때 이전 웨어OS 4보다 20% 더 전력 소모가 적다고 언급하였고, 거기에 더해 추가적으로 건강 데이터도 더 자세하게 측정할 수 있도록 데이터 기록 부분에서도 크게 개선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번 웨어OS 5 기반 One UI Watch 6 같은 경우 7월 초에 발표될 갤럭시 언팩을 통해 발표될 이번 워치 7 시리즈에 탑재가 될 것으로 보여지며, 더 큰 배터리도 탑재가 되면서 배터리 타임 부분에선 아주 크게 개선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됩니다. 이어서 이번 갤럭시 폴더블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자면, 이전에 이번 플립6 같은 경우 지역 상관없이 스냅드래곤 8 3세대 칩셋이 탑재가 되나 downclock된 스냅드래곤 8 3세대가 탑재될 것이라는 내용이 엑스유저 크로를 통해 언급이 됐었는데, 어제 공개가 됐던 Z 플립6 미국판 버전의 추가적인 긱벤치 6 벤치마크 기록을 통해 downclock 버전이 아닌 일반 스냅드래곤 8 3세대 칩셋이 탑재가 되는 부분이 확인되었습니다. 해당 벤치마크 기록에선 single core 2219점, multi-core 6619점으로 갤럭시 S24 시리즈와 비슷한 점수로 기록되었으며, 한 가지 신기한 점으론 지금까지 유출된 플립6 벤치마크에선 8기가 램이 탑재가 된 부분이 확인됐었으나 12기가 램이 탑재된 부분이 새롭게 확인되었습니다. 따라서 스토리지 용량에 따라 8기가 램 또는 12기가 램이 탑재가 될 것으로 보여지며, 미국판에도 12기가 램이 탑재된 모델이 있는 것을 보면 국내판에도 12기가 램이 탑재된 모델이 함께 추가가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폴드6 긱벤치 6 벤치마크 기록도 유출이 되었습니다. 플립6와 동일하게 스냅드래곤 8 3세대가 탑재된 부분이 확인되었고 12기가 램이 탑재되는 부분이 확인되었으며 16기가 램이 탑재된 모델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여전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계속해서 이번 갤럭시 폴더블에 관한 추가적인 정보나 다양한 제품들에 관한 리뷰, 팁을 확인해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본 내용은 여기까지로 이번 갤럭시 폴더블에 관한 통신사 사전 예약 관련 내용 전해드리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번 7월 초에 발표될 새로운 갤럭시 Z 플립6와 폴드6 통신사 사전 예약 광고는 지난 S24 시리즈에 이어서 폰의 달인과 함께합니다. 이번에도 삼성 공식 혜택으로 더블 스토리지 혜택을 제공하지 않을까 싶은데, 이와 같은 삼성의 기본 사전 예약 혜택 말고도 이번에 폰의 달인에서 새로운 폴더블 사전 예약을 진행할 경우 추가적으로 단독 기기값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며, 기기값 할인을 원치 않을 경우 최신 웨어러블, 닌텐도 스위치와 같은 하드웨어 사은품도 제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관심 있으시다면 고정 댓글에 남겨둔 링크에 들어가 정보를 확인한 후 예약 신청서 버튼을 눌러 사전 예약 알림 신청을 받으실 수 있으며, 알림 신청을 한다고 해서 사전 예약이 진행되는 것이 아닌 이번 플립6, 폴드6에 관한 정보나 사전 예약에 관한 정보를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으며, 사전 예약 구매는 공식 사전 예약 일정에 진행된다고 하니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